친절한 김 교수와
친근한 김 팀장이 함께하는 광화문 필통.
통일톡 광화문 필통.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 친친 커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유진이란 이름하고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김유진 팀장님을 모셨는데요. 본인에게 소개 시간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만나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저는 통일부의 교육기획팀장으로 있는 김유진이라고 하고요. 좀 재미있게 정확하게 정책 내용을 알려드리고 또 함께 좀 공감대를 쌓아갈 수 있, 으면 좋겠다는 세-, 마음에서 친근한이란 수식어를 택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떤 주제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볼 생각이죠?
이번에 이제 얼마 한 달 벌써 됐는데 지금 유월 삼십일에 이제 굉장히 역사적인 사건이 판문점에서 있었잖아요.
예, 예. 음, 맞아요.
굉장히 장소에 특히 역사성이 굉장히 있는 것 같아요. 냉전의 굉장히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분단과 냉전의 상징인 그런 판문점이라는 공간에서 음. 남북미의 정상이 함께 만나는 정말 저희가 상상으로만 있었던 일이 현실로 벌어졌는데요. 어, 오사카 그 정, 지이십 정상회의 때만 해도 뭐지 뭐지 했는데 정말 유월 삼십일에 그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굉장히 예기치 않은 굉장히 그런 사건이 벌어졌는데 어, 그 성사 과정이 어땠는지 교수님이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예, 저는 이번에 딱 봤을 때 네. 자신의 어떤 이해관계가 맞으니까 이제 그 만났다고 보고요. 근데 이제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주는 좀 인상 깊었던 장면들이 좀 몇 가지 떠올라요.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형 냉전의 해체는 이렇게 될 것 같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른바 뭐 세기의 번개 만남이라고 막 그러는데 트위터로 하고, 그리고 이 소식이 전파되어 가는 것들도 이제 드라마틱하게 진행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흥미로웠고, 뭐 저는 일단 트럼프 대통령의 양복이 가장 좀 인상이 깊었어요.
네. 네. 네.
굉장히 어떤 그런 경고적인 어떤 모습보다는 오히려 북한의 최고 지도자를 그쪽으로 내려오게 해서 함께 만나면서, 그러려면 군복 입고 갈 수는 없잖아요.
음.
이제 그런 모습들을 좀 만들어낸 것이 인상적이었어요.
그쵸. 이번에는 또 하노이 회담이 또 올해 이월에 있었는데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현상이 없다 보니까 뭐 약간 정체됐다 이러는 평가도 있었고 했는데 분단의 경계선에서 서로 그 신뢰를 다시 다짐하고 또 정체되어 있었던 협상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동력을 확보하고 이런 점들이 저는 뭐 하나하나 빼놓을 수 없을 만큼 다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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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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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삼월, 사월 때부터 이미 이제 만남이 좀 에, 언젠간 좀 금방 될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좀 했고, 지이십을 그래서 주목을 좀 하긴 했죠.
네. 네. 네.
평론가들이나 어떤 분석가들의 상상을 완전히 뛰어넘었다기보다는 좀 그렇게 보려, 보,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던 좀 분위기가 있었는데 그것들을 정확하게 좀 실현시켜냈던 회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이제 어쨌든 판문점 회담, 회동에서 이제 대통령께서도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음, 음.
어쨌든 주인공은 북한과 미국이 되는 거고 이제 약간 우리 쪽은 약간 뒤에서 이렇게 물러나서 지켜보는 입장이다.
음, 음, 음. 음.
아무래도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다소 정체돼 있었죠. 그 북미 간의 어떤 핵 실무 협상이 사실 계속 동력을 이어가고 재개가 되는 게 가장 관건적인 문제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예. 음, 음, 음.
결과적으로 북핵 부분에서 또 진전이 있어져야 되기 때문에 북한과 미국이 그 핵 협상에 있어서 동력을 확보하는 거에 좀 더 어, 그거를 중점을 두기 위해서 오히려 약간 의도된 예, 한 발 물러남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럼요. 음, 음, 음. 맞아요. 예, 예, 예. 예. 아, 그 말 멋있네요. 의도된 한 발 물러남.
예. <laughs>
결국 이렇게 우리의 노력과 북한의 또 어떤 조치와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호응 이런 것들이 이제 잘 조화가 되면서 그 세기의 어떤 만남이라고 했던, 물론 이제 너무 거창하게 의미부여를 하지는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좀 좋은 다시 재출발을 하게 했던 그 만남이 가능했다고 생각돼요. 첫 단추를 좀 잘 깼다, 저는 이 정도 생각이 돼요.
네.
그러니까 뭐 이거 하나로 뭐 많은 부분이 다 해결이 되고 뭐 회담이 착착착 되고 이랬다기보다 이게 앞으로 남북관계와 북미관계를 선순환시키는 그런 구조들을 정착시키는데 좋은 출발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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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런 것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우리 팀장님 오늘 처음 출연하셔가지고 우리가 너무 딱딱한 주제를 가지고 얘기해서, 근데 우리 저 한반도 상황이 상황이고 정세가 정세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나눌 수밖에는 없는데 한반도 문제를 걱정하는 과정으로 몇 분 동안 좀 말씀을 나눠봤는데 어떠세요?
네. 네. <laughs> 네. 네.
이제 하실만 하-, 하시겠어요? 어떠세요?
우선은 제가 <laughs> 제가 이런 거를 우선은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우선 하는 거에 대한 약간 부담감이 있는 것 플러스 또 하나는 아 정말로 지금 아까 친근한이라고 수식어를 선택을 해서 정말 좀 친구같이 편안하게 그리고 정책 내용을 정확하지만 정말 전달을 잘 하고 거기서 또 함께 소통하고 또 공감대를 쌓아가자라는 취지로 붙였다고 했는데 정말 어려운 일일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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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일이. 근데 다시 한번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뭐 소통과 친근함은 뭐 우리 남북 관계에서도 모두 필요하고 지금 북미 관계에서도 모두 필요하고 그럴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팀장님과 제가 그런 어떤 중책을 좀 더 가볍고 친절하고 친근하게 잘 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예, 친친 커플로 잘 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이 들고 오늘 어쨌든 즐겁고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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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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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평, 저 준비하신 마지막 마무리 멘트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 네, 그 제가 에스엔에스를 잘 하진 않지만 네, 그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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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눌러주세요.
예, 저희 모두에게도 힘이 됩니다. 이상으로 광화문 필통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